또 없는데?
야, 아니 바지가 점점 점점 이거 살. 어떡해, 우리 따라하는데 좋겠어. 나 원래
아, 뭐야? 찍고 있어?
언젠간.
니니도 찍어줘야.
야, 여기 우사해. 어머니, 아이들 화장실 기다리는 거예요?
아, 이렇게 안 와?
와, 정감 있다. 예. 아씨.
우리 저걸로 워밍업 하면 안 돼?
꺼져. 절대 안 돼. 처음부터 바로 가. 이거 이름이 뭐예요? 왜? 아, 근데 진짜 롯데월드에 사람이 너무 없어.
야, 부산 롯데월드 진짜 없어. 막 유명한 것도 30분 막 20분만 기다리면 되고.
그니까. 와, 이제 우리다.
잠깐 스트레칭 스트레칭 해서.
아니, 이거 씨발 누가 타? 애기들밖에 없잖아. 알려줘, 후기. 존나 짧고 존나 재밌다.
어. 근데 대신 좀 어지럽다.
재밌음.
많이 돈다.
어, 많이 돈다.
괜찮을 것 같아. 덜렁거리지.
맞아, 좀. 아니, 누가 안 줬는다 개구라 쳤냐?
여기 앉아.
여기 유모차가 근데.
신도.
공포. 저희 방을 소개해줄게요. 소개해드릴게요. 따라라라라. 여기 베란다로도. 근데 베란다는 뭐라고?
영재가 다 했어. 오늘 패션도 영재 따라한 거야.
진짜야?
오늘의 OTT.
은섭, 너도 저런 머리 스타일 어때?
아, 또 없는데?
<laughs> 머리 이관희 스타일.
뭐 먹어도 되나? 어! 너 야, 너 거기 있어봐.
맛있어?
야, 철민 니 거기 있어봐. 아, 여기 있을게.
젤리를 뭐?
먹어도 기다리고 있어라.
사장님 많이 화나셨어요? <laughs> 그 두고 왔다며요.
휴대폰 두고 와가지고 막 우리 노래 못 부르게 하고 전화해야 된다고? 막 우리 다 조용히.
그러면 물리틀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와. Good.
문 열리는 거 아니야? 뛰어다녀? 오, 미친. 여러분 옷을 다 빌려. <laughs> 여기서 제 옷은 하나도 없습니다. 아, 좋네. 뛰어갔다. 인사해주세요. 안녕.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야, 이거. 야, 아, 뭐야, 이런 거였어? 야, 나 운전 못해.
아니, 근데 별로 안 어려워.
저기 이렇게.
맞아. 아, 맞다. 아, 까먹고 있었다.
야, 빨리. 빨리. 안녕하세요.
프로 유튜버.
아, 이렇게 찍는 거야?
너가 나오고 있는 거. 여기 찍어야지, 이렇게.
오.
오. 동전 넣어야 되는 거니?
따라라라. 어.
아, 꺼져. 이거 동전 넣어야 돼.
안. 우와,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외도입니다.
통영이야. 야, 내, 아니 바지가 점점 <laughs> 점점 이거 살짝 점점 어제보다 더 많이 찢어진 것 같아.
야,
정가.
또 유튜버 선생님.
우와. 여기 찐맛집인 이유. <laughs> 어머, 깜짝이야.
안 먹어? 이거
야, 이것도 먹어야지. 어머.
아니, 얘 편식해?
따다따. 느낌을 찍어야 돼.
아니, 요새 나도 보내줘.
오케이.
한 번만 알려줘. 찍으니까 안 흔들리는데?
아, 뭐 찍으니까 안 흔들리네.
그니까.
미친 거 아니니?
어디까지 가는
아, 이거 아니잖아. 체리 안녕.
여러분, 제가 썰 풀어드릴까요?
야, 너 이거 올려도 되겠어? 지금은 다현이를 기다리고.
아, 소윤, 나 은밀한 대화할 건데 빨리 꺼줘.
알았어.
빨리 갈래, 나 여기. 어떡해.
뭐라고 버스 혼자 앉는다.
조용?
6,000원짜리 장어. 어, 진짜?
아, 준호가 아직 갈 거야. 작년에 진서도
아, 그냥 중학교 때 간 게 훨씬, 우리 중학교 때 가서 재밌었겠다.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 찐따 자리랑
찐따라서 조각상이랑 셀카
<laughs> 조각상이랑
개쫄리네, 진짜.
바지 이렇게 들고.
아, 진짜. 와, 예쁘다.
와, 예뻐. <laughs> 예쁘지?
존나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와, 진짜 힐링. 나 여기 좀만 더 있고 싶은데.
다 어머, 얼른 집 가고 싶다고 할 뻔.
어머, 조심해. 아, 여기서 살고 싶다. 그냥 여기서 그냥 아무도 나 모르는 채로 살고 싶다.
여기 개인 섬이래.
아, 진짜?
어.
얼마지? 내가 살까?
그래서 쓰레기 버려. 예쁘다. 유일하게 예쁜 부분. <laughs>
비벼 먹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와.
누군데?
그냥 소윤인데?
어, 오랜만입니다.
씨발 족같은. <laughs>
다시 웃겠습니다. 코가 부딪힐 수 있으니까 둘 다 고개를 11시 방향으로. 이빨 다치지 않게 입술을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면 하겠습니다. 박수! 하나 박수! 다 같이! 변신한다, 변신. 자, 다 같이 박수! 자, 노래 다 같이!
다 같이!
We want some new face. We want some new face. We want some new
박수! 출발합니다.
축제 때 꼭 나간다.
너 축제 나간다고?
어. 왜 브이로그 나오는 거야? 유튜브야? 야, 씨발. 찍어. 저 어떻게 찍지? 유튜브 나오는 거야. 어? 유튜브 나오는 거야. 유튜브라고? 얘 유튜브. 아니 싫어 안 돼.
다 같이 박수!
그녀가 있을까? 저기 둘러보아도
작년에 우리 반에서 노래 부르셨잖아.
아, 저 사람 그리고 자랑할 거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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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앉아, 다 앉아.
점프뛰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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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뛰면서.
뒤로 돌아. 출발.
사회적 실망은 상관이 없는 거야?
응.
주의사항, 쓰레기, 네, 나오지? 쓰레기 다 묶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하냐?
지금 옷 빌. 제리 안녕하세요.
아, 머리가 주체가 안 돼.
근데 어차피 얼굴 가리면 괜찮아. 여기 그랜드 조선박.
우리 진짜 먹을 만한 거 하나 나타나면 그냥 뭐라도 먹자.
이미 저기 나타났긴 했는데, 어?
뭔데?
뭔가 나타나 보이는데?
저기 뭔데? 맘스터치잖아.
아씨.
맘스터치는 좀 아니지.
야, 맘스터치 and 피자인데? 맘스터치 and 피자는 신선해.
이거는 신선한데?
<laughs> 같이 있는 거야.
우리 캄포스 갈래? 캄포스?
간부.
캠퍼스요?
아씨.
캄포스? 트레스 젠더바.
어디?
이거 자연 젠더바네. 자연바네.
자연가? 내가 컵. 이거 개맛있는데? 배고파서 그런가? 맛있어요?
응.
보이지?
아니?
그냥 쭉 오던 길 가면 되지. 어때? 잼민이가. 집 갑니다.
너 줄 거다.
저희 집 가요. 저 뉴진스
야, 코드 뭐였지?
뺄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좋아요. 잘했어요.